네, 안녕하세요. 앤더TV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휘감아버리기.
그 뭐지?
완전 이렇게 휘감.
창고블린 대기. 거의 창고블린 대기입니다. 앙 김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죽이는 거예요. 1등은 이렇게 모자가 있어요.
왕관 아닌가?
왕관을 차지한다. 나는 19위. 그래서 긴 사람이 더 유리해요. 이거는 대신 미니맵이 없어요. 퍽, 퍽. 없애기 샷. 또? 이걸 먹으면 이런
안 돼, 조그맣게.
부스터 게이지가 차요. 그렇게 하는 게임이에요. 와, 완전 많이 커졌다. 아, 저거 끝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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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노려요. 차. 부스터 조금만 있었으면 더 빨리 잡을 수 있었을 텐데. 겐지 퓨 이렇게 순삭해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오면
이렇게 사면 됩니다.
아, 거의 다 이길 수 있었는데 킹이 되려면 왕관을 돌면서 이렇게 이렇게 없애고, 제가 스킨 얻는 법을 알려주도록 하죠. 자, 여기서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거만 돼요. 여기 이런 페이스북 이런 거만 되는데, 예전엔 다 됐는데? 아, 몰라. 어쨌든 이거를 저는 아이스로, 아, 무지개로 이렇게 누르고 나가요. 나가. 그러면 생겨요. 그러면 이렇게 돼요. 엄청 신기 만기 냐핫. 에휴, 역시 난 못해. 못해. 솔로.
아이고.
뭐지?
그래서 애들 쪽으로 가면서 저기서 1위가 죽은 것 같으면서 이 녀석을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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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게이지를 모은. 여기서 야또 죽었다. 페이스북에 명예를 걸고 페이스북 찌르기, 페이스북 샷도 찌르기.
근데 죽이
이게 바로 페이스북 샷도 찌르기다. 페이스북 샷도 찌르기.
찾아.
쌍방폭행띠.
아우.
허야 찌르기. 이게 바로 나의 페이스북 명예를 걸고의 힘이다.
유튜브의 명예를 걸고.
헛,
안돼, 죽기. 유튜브의 명예를 걸고.
옆에 한 명이 더 있어요. 샷도 샷도 킹스를 없앴다. 와, 킹 없앴다. 내가. 내 킹 없애면 뭐해? 1위가 안 됐네. 그 정도의 킹의 점수를 주면 더 좋은데. 와, 2위인가? 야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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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핫
동족, 아, 동족 죽이려다 죽었어. 계속 거다.
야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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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핫. 1위다. 와, 1위다. 1위다. 내가 1위다. 내가 1. 와! 1위도 금방이다. 1위도 금방이었다. 목표를 포착했다. 나는 솔저다. 내가 죽었어. 솔저충의 힘을 보여주마. 이게 바로 솔저의 힘이다. 팔이 짧아. 어? 뭐지? 내가 죽이려던 애는 얘가 아닌데. 걔가 아니었는데. 어쨌든 뭐 죽였으면 됐지. 나대지 마라, 이 녀석들. 동족 죽이기. 야핫. 샷도. 아! 저 녀석 날 속였어. 가면서 뭐야? 달려라 닌자. 아, 저걸 피해다니. 마치고 부스터. 게이지가 없다. 게이지가 없다. 게이지를 채우면서 저 녀석을 못 죽인다. 핫플레이스인가 여기가. 욕심을 내면 안 됐어. 저 녀석 죽창 앙아. 저 녀석이 킹스인가? 동족 킹스를 없앴다. 헛, 찌앗, 샷도, 샷, 샷, 진흙탕, 와킬, 엄청나게 아! 저걸 죽다니. 저걸 죽다니. 샷도. 아니, 단검의 명령을 받아라. 단검이 진화가 된다. 찌르고 내가 찔렀지. 어디서 나의 뒤를 노리는가? 퍽, 퍽. 안 돼. 부스터가 없어. 아! 근데 페이스북의 명예다. 퍽. 퍽. 퍽.
닌자. 뭐지? 예전에가 더 스킨이 많은 것 같았는데. 아닌가? 저는 예전에 이거를 할 때 용암 스킨을 했어요. 뭐야, 손잡이도 나도 죽는 거야? 이야, 푹 정갈 없애기. 찌르고 찔렀다. 헛! 어! 그러면 오늘 지금까지 거의 고블린 키우기, 창고블린 키우기였습니다.